여러분은 혹시 소방대원분들이 활약하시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밧줄 하나에만 의지한 채 어두운 불길 속으로 과감히 뛰어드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런데 실제로도 드라마처럼 많은 현장 소방대원분들이 소방호스나 작은 불빛에만 의지한 채 보이지 않는 불길 속으로 몸을 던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소방 현장을 조금이나마 안전한 소방 현장으로 만들기 위해 국립소방연구원이 소방장비를 새로 개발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국립소방연구원 리서치 내비게이터 아나운서 김서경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영상과 같이 소방대원은 짙은 연기로 인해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현장에서 화재 진압, 구조 활동을 진행하는데요. 소방호스, 라이프라인, 오감에만 의지하기에 진압과 구조 활동에 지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안전까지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119 리서치 실험 주제는 바로 시야 개선 장비 실험인데요. 국립소방연구원이 소방대원들의 시야 안전 확보를 위해 개발한 새로운 장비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선 소방대원이 활동하는 화재 현장에서 짙은 연기는 왜 발생하는 건지, 그리고 왜 시야 개선 장비 개발이 필요한 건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화재 현장에서는 다양한 물질이 연소하기 때문에 여러 종류의 유해가스가 발생하는데요. 추가로 소방 용수에 의한 수증기가 더해지기에 짙은 연기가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겁니다. 이렇게 발생한 짙은 연기는 소방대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까요? 시각적 유해성, 심리적 유해성, 생리적 유해성 총 세 가지의 영향이 있는데요. 세 가지 중 생리적 유해성은 공기호흡기, 면체 착용으로 보호받을 수 있으나 시각적 유해성과 심리적 유해성은 보호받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에 국립소방연구원은 소방관의 안전한 현장 활동을 위해서 시야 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를 위해 첨단 장비 개발이 시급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방관의 시야를 개선할 수 있는 첨단 장비를 개발하고자 원천 기술을 탐색했습니다. 그 결과 한국전기연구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영상처리 기술을 적용한 소방장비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국립소방연구원이 활용하고자 하는 영상처리 기술이란 무엇일까요? 영상처리 기술이란 영상을 픽셀 단위로 처리해서 영상의 수많은 픽셀에 은닉된 정보를 강화하고 그 결과를 사용자에게 효과적인 영상 형태로 전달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수술용 내시경 영상의 화질 개선용으로도 사용됩니다. 연구원은 이러한 기술을 소방 현장에 적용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중점적으로 고려한 요인은 첫 번째, 비균일한 농도의 연기를 주변 영상 정보에 기반해 적응적 처리로 연기를 제거하는 연기 안개 제거 기술. 두 번째, 영역 기반 AI denoising 기술을 적용한 저조도 시야 확보 기술.
세 번째, 영상 처리 대상을 색상 공간으로 변환하고 특정 색상을 강조 처리하는 관심 대상 강조 기술이었습니다. 장비 개발에 앞서 시야 개선에 대한 정량적인 기술 도달 목표치를 제시하기 위해 시야 개선 단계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국립소방연구원에서는 선행 연구에서 착안하여 화재 현장의 환경을 모사한 실험을 진행했으며 조도계를 사용해 연기 밀도를 정량화했습니다. 연기 밀도의 정량화를 위해 길이 6m, 폭 3m, 높이 2.5m로 구획된 실험 공간을 제작하고 해당 공간에 0.5m 간격으로 총 9개의 숫자판을 나란히 배열했습니다. 시인성의 정량화는 촬영된 영상의 RGB 값을 휘도로 변환해 Weber contrast 기반 JND 값을 통해 도출했습니다. JND 값을 바탕으로 각 숫자판을 인식 가능한 정도에 따라 V1에서 V7으로 단계를 구분하고 각 단계별 조도, 시간, 시야 확보 거리를 도출했는데요. 실험 결과 영상 처리 기술을 적용할 때 일반 영상과 대비해 최대 4단계까지 가시거리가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가적으로 본 실험 결과에 대해 일선 소방관들과 심층 인터뷰를 진행하여 화재 현장에서 소방활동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최소 V4 단계 확보가 필요하다고 의견이 수렴해 기술 도달 목표를 V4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영상 처리 기술의 적합성을 검토하기 위해 화재 현장 적용성을 단계적으로 분석했는데요. 실제 소방관들이 화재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을 수집해 영상 처리 기술을 적용해 본 결과 화재가 빈번히 발생하는 주택 화재, 화점의 위치 파악이 필요한 산림 화재에 영상 처리 기술을 적용하면 일반적인 시야보다 지형지물과 화점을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어 영상 처리 기술이 화재 현장에 적용 가능한 걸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짙은 연기 환경에서 가시광, 근적외선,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에 영상 처리 기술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소방관은 화재 현장에서 짙은 연기와 낮은 조도의 환경을 직면하기 때문에 영상 처리 기술의 적용은 필수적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소방관이 만날 수 있는 최악의 짙은 연기 환경을 재현하여 영상 처리 기술 적용성을 실험했고, 그 결과 랜턴, 탐조등 등으로 식별되지 않던 지형지물 및 구조 대상자도 충분히 인지 가능한 걸 확인했습니다. 국립소방연구원은 기존 연구 결과를 반영하여 기능 구현을 우선으로 시작품을 개발하였고, 일선 소방관을 대상으로 활용성을 검토하는 시연회를 개최했는데요. 다수의 소방관 분들께서 기존 열화상 카메라와 유사한 형태를 유지한 익숙한 사용성 보장, 경량화, 버튼의 크기 확대 및 직관적 배치, 조작 기능 최소화 등 다양한 의견을 제출했고, 국립소방연구원은 이를 반영하기 위해 원천 기술을 보유한 한국전기연구원과 협업해 실시간 시야 개선 장비를 개발했는데요. 개발한 장비의 실증은 필요하기에 짙은 연기가 가득한 상황을 구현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소방대원이 랜턴만 소지하고 들어갔을 때 현장의 모습은 영상과 같이 건물 구조도 식별이 어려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국립소방연구원에서 개발한 장비를 소지하고 들어갔을 때 실험 장소의 출입구, 벽, 바닥 등 실험 장소 구조물의 위치 구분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비를 직접 소지하고 들어간 소방대원의 인터뷰입니다.
시야 개선 장비는 확실히 열화상 카메라 대비 농연에 대한 장애 요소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야가 트여가지고 요구조자도 쉽게 발견했고 탈출까지 시간도 엄청나게 절약됐던 것 같아요.
인터뷰에서 보신 바와 같이 소방관이 시야 개선 장비를 소지하고 현장에 들어갔을 때 가시거리를 확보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국립소방연구원에서는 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반영해 근적외선과 열화상 영상의 영상 처리 기술을 적용해 소방대원을 위한 실시간 시야 개선 장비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시야 개선 장비의 시제품은 시범 운영 사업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더 많은 소방관이 시야 개선 장비를 사용해 국민의 생명과 재산, 그리고 자신의 안전을 지키는 데 활용 가치를 제고하고자 합니다. 나아가 소방대원의 현장 대응 역량 강화 및 국민의 안전 혁신을 도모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국립소방연구원의 시야 개선 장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매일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주고 계시는 소방대원분들을 위해서라도 어서 빨리 이 장비가 보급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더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119 리서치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